네, 신현리에 새로 오픈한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대훈 과장입니다.
그냥 도로가 바로 옆이네요.
바로, 바로 앞이죠? 아, 바로 옆이네요, 그죠?
네, 네, 네.
<laughs> 네.
음, 주차장은 이렇게 지하 주차장으로, 라인은 백 퍼센트.
네.
근데 앞쪽으로 한 두 대에서 세 대 정도 여유 있어요.
백 퍼센트. 네.
음.
아, 버스가 바로 앞에 지나가기 때문에 뭐, 음, 크게 뭐 주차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네. 서현 나가는 버스. 네.
그쵸?
음. 서 도어게이트, 엘리베이터 바로.
음, 바로 평지.
음, <laughs> 평지?
완전 평지. 네. <laughs> 평지.
<laughs> 여기만. 네, 올라오시는 길은 이제 스무스하게 살짝 이렇게.
이거는 언덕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냥 도로.
네.
그쵸?
네.
그냥 도로. 네.
음.
이렇게 해서 씨씨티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샘플하우스. 여기 사장님이 그 삼 동에도 크게 대단지 다 완료하고, 여기 한, 한 필지 남아가지고 한 동, 한 동하고 이제 타운하우스 한 동, 음, 두 동 준비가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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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타운하우스는 곧 오픈할 거예요.
네네. 샘플하우스는 일 층 테라스 세대인데요. 지금 거기는 이제 다른 팀 와서 촬영하고 있고, 네, 여기는 이제 사 층, 음, 복층 세대인데 위에는 아직 이제 마감이 안 돼서 못 보여드릴 것 같고, 구조는 똑같아요.
네. 사 층. 네. 네, 구조가 어, 똑같은데 계단실 위치만 다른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밑에가 또 꾸며져 있어 이쁘게 나오긴 할 텐데, 저는 이런 생짜가 더 좋죠.
네. 그쵸.
네.
여기 보시면은 사 층 공간에 이렇게 해서 또 여유 공간이 있었고, 어, 창고식으로 나눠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나무 냄새가 어디서 나나 했더니 천장이 편백이에요?
네. 편백. 네, 유절입니다.
유절 편백.
네.
음, 그럼 잔짐 같은 거 여기 조금 올려놔도 되겠네요?
네. 아, 그리고 벽면이 또 깔끔하지 않나요?
음, 네, 깔끔하네요.
어, 반짝반짝해요.
네. 음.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신발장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어, 긴 거 네 칸
네. 전 요새 이렇게 반짝이는 거 좋아, 좋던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유광. 펄, 펄이 들어갔어요?
네. 네, 펄. 자동차도 흰색 이렇게 펄 들어가 있는 게 옵션비가, 옵션비가 더 들어가던데.
스와펄이라고 그러죠, 그거는. 그쵸.
네.
그거는 이제 도장 다시 하는 것도 수리하는 것도 비용이 더 들더라고요.
네. 네, 거울도 들어가 있고 조명도 들어가 있고 신발장이 또 있나 봐요.
네. 이게 신발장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갤러리 문으로 딱 돼 있는데 이게 신발장이 아니에요?
네. 바로 실내로?
어, 이거, 어, 이렇게 움직이고 뗐다 뺐다 가능하시고, 열리는 건가요?
응. 네.
아, 이건 그냥 거울.
어, 열리진 않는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저거네요.
그 요즘에 그, 아, 그것도 그렇고 여기 이거, 이거 옵션은 인터넷에서 팔아요.
유니테라스에, 유니테스타에 있던 거? 음. 음. 팔아요?
네.
음.
그게 무슨, 어, 스페이스월. 어, 맞아. 어, 스페이스월 맞아요.
네네, 맞아, 맞아.
네, 그걸로 원하시는 걸로 뭐 설치를 하셔도 되고 필요 용도에 따라서 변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억났다. 네. 네. 어, 종류가 되게 많네요.
네.
네, 바구니도 있고, 요런 고리도 있고.
그렇죠?
네.
핸드폰 집 가면은 막 케이스 걸어놓는 거 그런 거 걸어놓으셔도 돼요.
음. 음. 좋네요. <laughs> 네.
네.
여기도 있고, 여기 이제 신발 여기도 수납 되겠네요.
아, 그렇죠.
여기다 신발 올려 놓으셔도 되시고, 뭐 외투 같은 거 뭐 거셔도 되시고, 봉 하나 해서.
네. 네.
음. 콘센트도 있으니까 전기 킥보드?
음.
<laughs> 뭐 그런 거 충전?
아, 그렇죠. 바로 충전.
아니면, 음, 청소기 같은 거 충전.
네.
바로 또 보조 주방도 있고.
네. 여기가 다용도실이죠?
음, 인덕. 네네.
어.
아, 주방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시장 봐갖고 그냥 뭐 바로?
음. 음. 바로?
어.
음. 또 음식물 쓰레기나 요 쓰레, 그 분리수거.
그쵸. 쓰레기 같은 것도.
음. 분리수거? 요런 데다가.
어.
아, 여기는 세탁기 놔야 되는구나.
어, 세탁기 자리입니다.
네. 콘센트, 보일러, 음.
음.
S라인. 음.
S라인
개별 난방도 다 되는 건가요?
다 가능하죠.
네.
도시가스.
음. 어, 요거 리모컨.
음, 전동형.
네, 리모컨 어디 있을 거예요. 쭉 내려오고 바람도 나오고, 대형 환기창에 여기서 이제 물 쓰실 수 있는 공간을 또 이렇게 턱 하나 내주셨고, 지금 주문식은 다 들어가 있는데요.
네. 아, 다 들어가 있어요.
음. 외부 테라스가 있나요?
테라스가, 아, 실외기 자리네요.
<laughs> 네, 실외기 자리.
네.
네.
근데 여기 해당 현장 그 테라스가 엄청 크다고 들은 것 같아요.
테라스? 아, 일 층에?
네.
네, <laughs> 엄청 커요. 앞 디귿자로 다 쓰실 수 있어.
테라스가 엄청 큽니다. 어, 맞아요.
네. 음.
음.
그거는 현장 나오시면은 또 안내를 해드릴게요.
음.
오늘은 요거 사 층 복층 세대.
여기 복층만.
근데 여기도 위에는 못 올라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좀 항상 일찍 다녀서.
네.
네. 음, 요거 위로 하면 이제 압착되는 거예요. 네.
네.
케이씨씨. 여기도 삼연동 중문이 있네.
음, 주방으로.
네. 음, 다시 앞으로 갈까요?
네.
네.
다시 전실로 이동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 동선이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어, 좋아요.
그쵸? 예전에 양벌리에 이런 구조 하나 있었었는데.
아, 그래요? 전실부터 이렇게 다용도실로 들어가는 게요?
음, 네네.
음.
아, 신현, 신현리에 이제 서울마을도 있었고. 음.
제가 없을 때 분양한 거죠?
아, 예전 얘기예요?
아, 그렇죠.
<laughs> 네, 사, 오 년 전. 네.
네.
일괄서등.
음, 사, 오 년 전이면 제가 코맥스에 있을 때네요.
음, 어, 코맥스 일괄.
<laughs>
네. 저거 터치로 되어 있으면은 핸드폰으로 연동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홈 아이오티.
네. 음, 홈 아이오티 다 돼 있고, 이것도 다 터치네요.
네, 맞습니다.
네. 어, 디자인 처음 보는 건데?
어, 그럼 저도 저 있을 때 나온 게 아닌데요, 이거는?
그쵸? 네.
네.
개별 난방 다 설치가 돼 있고요. 벽면도 지금 다, 어, <laughs> 저기서부터 그냥 쭉 다 연결돼 있는데요?
음. 다, 네.
여기까지?
다 타일 마감?
네. 전원주택에도 이렇게 타일 다 쓴 데는 없을 텐데, 그쵸?
그렇죠.
어.
또 색깔도 두 개 양쪽으로 분위기에 따라서 선택이 가능할 거예요.
가능할까요?
이게 스위치가 여섯 개인데 되겠죠?
응. 어, 되네요.
음.
어, 어, 다른 분위기 됐어요, 이제.
삼성 무풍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가 실사용 공간이 한 서른 평 초반대 될 것 같은데요.
음, 서른 평 초반, 그쵸.
음.
어.
전용도 한 이십일에서 이십이 사이.
네, 맞습니다.
음. 사 미터 이십오.
네, 자세한 거는, 어, 네, 영상 하단부에 저희가 적어 놓겠습니다.
음. 네. 팔 미터 칠십삼. 넓은데?
엄청 긴데요, 그러면?
네. 아트월만 재봐드릴까요?
네.
소파 자리를 재어드려야 되나?
그, 같죠, 뭐.
삼 미터 오십사.
네.
어, 거의 비슷하네요.
어, 거의 비슷해요.
그쵸? 네. 지금 바닥도 헤링본 스타일인데, 딴 데는 이제 현관 입구에서 각을 맞추잖아요. 여긴 지금 사선으로.
네. 그쵸.
음.
완전 사선으로.
헤링본이 그 뼈다구, 네, 생선 뼈다구. <laughs> 네.
그쵸. 그 패턴이라고 하죠.
네. 어, 지금 여기도 우물천장 해주셨는데, 이 안쪽도 이제 템바보드로 다 둘러져 있어요.
네.
음, 이런 마감 또 처음 보네.
그쵸.
그쵸?
이 안쪽도.
네.
아, 이런 데 세심하게 신경을 써주셨네요.
음. 고, 세라믹 상판을 쓰셨네요. <laughs> 네.
세라믹도 들어갔나요?
네, 이제 빌라에도 이제 세라믹을 쓰시네요.
아, 그러네요.
네.
음.
점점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음. 그 하츠 대형 사각 싱크볼 되게 깊은데요? 그쵸?
엄청 깊어요?
네. 수전도 이쁜 거 달아주셨고, 멀티 콘센트. 음. 충전 되는 거예요?
어, 그쵸. 충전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돌려서.
오, 이건 좀 처음 봤어요, 저는.
이렇게 돌리면은, 그래요? 음.
음.
근데 슬라이딩 이것도 괜찮은데 이것도 괜찮은데?
어, 이거 괜찮은데요?
음, 편하다. 그쵸?
어, 그쵸.
그 하츠 후드 설치가 돼 있고, 다, 어, 여긴 다 하츠네요.
음?
하츠, 하츠, 하츠.
하체. 어,
네, 삼 구 인덕션에 삼성 식기세척기.
삼성 거. 어, 용량 큰 거 같은데요?
네. 어, 여긴 조리대를 쓰시면 되실 것 같고, 대형 환기창 넓게 해주셨고, 음, 수납.
와, 그쵸. 밑에는 다 서랍인가 봐요?
네, 어, 다 서랍.
응.
음.
서랍을 해주셨고.
키 큰 장 세 칸이면은 충분하시겠죠?
그쵸.
음, 그리고 또 여기 또 다용도실도 넓고.
어, 다용도실 아까 선반 있었잖아요.
네네.
응.
음, 보조 싱크대도 있으니까 저기서 이용하시면 되시고, 음. 지금 요거는 이제 실외기 점검할 때만 쓰시는 거니까 요 밑에다가 또 하부장 같은 거 놓으셔도 되겠다.
네네.
그쵸?
어, 그렇죠. 응. 자, 넓습니다.
조명도 깔끔하게 라인 조명 들어가 있고, 안방이 어디 있을까요?
라인으로. 안방이 이쪽으로 있을까요? 안쪽으로?
이쪽으로?
슉. 어우, 여기 사이즈는 여기가 안방 사이즈인데?
여기가 안방. 어, 거기 안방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안방 아니에요?
어, 안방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작은 방이네요. 네.
네.
여기는 사 미터 십, 여기는 삼 미터 삼십오. 여기도 에어컨 다 들어가 있는데요. 작은 방에도.
어, 그렇죠.
그럼 네 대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네, 네네.
음.
거실하고 각 방마다 한 대씩.
네. 창도 세 군데예요.
채광도 좋아요.
네. 요새 이런 창 많이 보이시죠? 전원주택도 그렇고 빌라도 그렇고 소방진입창.
그렇죠. 네.
네.
이게 있어야 준공이 나죠?
네.
소방관이, 어, 만약에 무슨 일이 생기면 이쪽을, 어, 뚫고 들어오시는 겁니다.
네. 네. 음, 건축 규정이 갈수록 더 타이트해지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좋은 거예요. 네. 돈은 더 들어가긴 하지만, 음, 좋은 거예요. 개별 난방, 응? 얘도 터치네?
터치면 다 연동이 되는 거겠죠?
아, 그럼 핸드폰으로 온도 조절도 다 가능한 건가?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한번 알아볼게요.
네.
음. 퇴사한 지 오래돼서 모르죠? <laughs> 네.
어, 감이 안 잡힙니다, 이제.
음. 음.
어, 슬라이딩에 이제 잠금 장치.
여기 사장님이 슬라이딩 도어를 좋아하세요. 네, 전에 현장은 다 슬라이딩 도어만 한 네 군데, 다섯 군데 다 방문을.
아, 그래? 어, 각 방마다?
네.
어.
음, 깔끔하게 해주셨고, 음, 요런 데 feature rail 들어가 있어요.
네. 위쪽으로.
어, 이거 타일이니까 여기다 뭐 박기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위로 다 해주셨어요.
그러면 액자, 뭐, 가족 사진이라든지, 뭐, 결혼 사진, 이런 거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여기 딱 하부장 자리네요. 그쵸?
어, 딱 하부장 자리.
음, 아니면 아예 막아버려서 수납장 짜셔도 되시고, 크게 막아서.
어, 그렇죠. 어, 팬트리장으로.
네.
깊이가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여기가 안방이네요.
음, 아, 그렇죠. 드레스룸이 있어서.
사이즈는 사 미터 십, 여기는 삼 미터 삼십.
음.
거의 사이즈가 양쪽 방이 똑같고요. 여기 드레스룸을 이렇게 루버 셔터, 이거 예전에 많이 보셨을 거예요.
루버 셔터.
네, 루버 셔터. 예전에 거실창에다 많이 설치했거든요.
그렇죠. 채광 때문에.
음, 이런 식으로 편하게 쓰시고, 안 쓰실 땐 깔끔하게 딱 닫아놓고, 음.
음. 네. 이 기능이 있죠?
환기 이렇게.
어, 환기.
네, 이 뒤에 환기창도 있지만 이렇게. 음, 음.
그렇죠. 조절하시면 돼요.
음.
습기 조절.
음, 이것도 열어놓는 방향에 따라서 또 느낌이, 분위기가 또 틀리거든요.
네, 맞아요.
음.
음.
음, 이렇게 해놔도 괜찮네요. <laughs> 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예전에 이제 빌라 거실 앞에 이제 전망이 안 나올 때 옵션으로 많이 넣어, 넣어드렸었던 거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네요. 음. 그리고 턱도 잘 들어가 있고, 샤워 공간도 한 번 더 턱을 주셨고, 지금 줄눈 시공까지 다 돼 있고요.
네.
음, 해바라기 수전, 음, 블랙, 블랙.
블랙.
네. 음, 튼튼하게 고정 잘 돼 있고요. 슬라이딩 장.
어, 저 순간 제 거울에 제 얼굴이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제가 비염이라 <laughs> 지금 코맹맹이 소리가 나요.
어?
비염이라.
음.
아, 콧가루가 말도 못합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안방 전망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뭐 길가예요. 네.
그쵸? 어, 차가 이쪽으로 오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그죠?
네.
자, 그러면은 마지막 방.
음, 마지막 작은 방.
네. 아, 공용 욕실도 안 봤네.
보시기 전에 공용 욕실. 음.
네.
딱 다 기본에 충실하게 잘 돼 있네요. 그쵸?
그렇죠. 이렇게 해서 아래쪽에 이제 턱이 나 있고, 샤워 공간 이렇게 블랙 수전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약간 체크무늬 이렇게 해서 샤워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맞은편에 어, 입구에서 들어오신 바로 좌측에 있는 작은 방이에요.
네, 복층형 타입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근데 올라가 보지는 못하지만, 네, 저희는 올라가서 보긴 했는데요. 그냥 통짜리예요. 그쵸?
네, 통으로 되어 있어요.
네, 통으로 넓게 돼 있고 이제 테라스 일부 있고, 음, 영상으로는 못 담아드리긴 하지만 <laughs> 뭐 방문하시면 안내를 해드릴 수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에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네.
에어컨 여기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밑에 이제 뭐 일, 이, 삼 층은 요게 그냥 온전한 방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삼 미터 삼십사에 이 미터 팔십짜리 방이 하나 있는 건데요. 지금 얘 해당 세대도 요 밑에 뭐 작업 공간 만드셔도 되겠다.
음.
아니면 수납장 여기 딱 맞춰가지고 수납 공간 쓰셔도 되시고.
그렇죠. 네.
음. 음. 저희 형네 집,
아니면 여기다 침대 놓고 위에다 자-, 다 통으로 작업장 쓰셔도 되고, 작업실.
아, 그쵸?
네.
네. 저희 형네 집 복층 구조랑 거의 비슷해요. <laughs> 네.
아, 그렇게 말하셔도 되나요? <laughs> 아, 네.
뭐 다, 다들 아시니까. 네. 강양유리 펜스 다 돼 있고, 음, 조명도 가운데 이쁜 거 해주셨네요.
네, 요렇게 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궁금하시면 좀 한번 좀 <laughs> 나와보셔야 돼요.
네, 그러면은 해당 세대는 지금 테라스 세대하고 어, 기준층, 그러니까 이 층, 삼 층을 기준층이라고 하는데, 기준층 세대랑 이제 복층 세대까지 총 세 가지 타입.
네. 음. 네. 음. 음. 근데 한 보름 한 달 있다가 여기 타운형도 한 동 있어요.
어, 그렇죠. 바로 맞은편으로 이렇게 타운하우스가 있습니다.
빌라형 타운 한창 마감 중이에요.
네.
얘도 테라스가 뒤로 크게 좀 나오긴 할 것 같은데, 그쵸?
음, 테라스가 밑에 쪽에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얘는 잔디마당이 없을 것 같고요. 요 밑에는 이제 화단 정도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음. 네.
음. 신 삼리, 예, 음, 새로 오픈한 여기도 있고 요 밑에 밑으로 지금 계속 쭉쭉 오픈하고 있거든요.
삼리 계속 오픈하죠, 요즘에.
네. 예, 공급이 또 이제 많이 좀 생겼어요.
네네.
네, 그래서 뭐 차근차근 이제 하나씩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네.
나오시면은, 음, 좋겠습니다. 좋은 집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제 신현리에 위치한 어, 신축 빌라 현장을 나와봤는데요. 어, 저희가 지금 이쁘게 꾸며진 어, 모델하우스는 촬영을 못했고, 이제 복층을 약간 좀 안내해드리고자 이렇게 복층 세대를 촬영하게 됐는데요. 어, 테라스 세대하고 기준층 세대 그리고 복층 세대까지 있으니까 언제든지 나오셔서 어, 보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해당 현장 말고도 지금 새로 오픈한 현장들이 많기 때문에 어, 이사 계획 중이시라면 저희하고 상담을 통해서 어, 고객님께 맞는 집을 꼭 찾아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